Everything about me. You know everything about, you know everything about me. You know everything about, you know everything about me. You know everything about, you know everything about me. You know everything about, you know everything about.
안녕하세요. 추천중고차 이준일 팀장입니다. 오늘은 일단 대차 고객이신 저희 VIP 또 고객님이 오셨는데 차를 자주 바꾸세요. 근데 오늘은 BMW 아우디에서 A7에서 이제 BMW G30 신형으로 이제 대차를 하셨습니다. 일단 이 차량은 2017년식이고요. 그리고 22,000km 주행한 xDrive 차량입니다. M 패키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브라운 시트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카본 블랙 색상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일단은 우리 전주에서 지금 오셨는데요. 고객님께서 차량 뭐 굉장히 마음에 들어 하시고 지금 바쁘세요. 고객님 차량 마음에 드시나요? 지석씨?
아, 네네.
<laughs> 요거는 제가 꼭 유튜브 올리겠습니다. 네.
아, 그 얼굴은 모자이크 <laughs> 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얼굴은 제가 모자이크 해드릴 거고요. 아무튼 차량은 지금 이제 5,300만 원에 계약을 해주셨고요. 그리고 A7 45TDI 차량 74,000km 주행했습니다. 이 차량은 3,650만 원에 지금 매입을 했습니다. 3,650만 원에 매입이 됐고요. 모쪼록 모르겠어요. 지금 아우디 차량이 5 시리즈보다는 약간 좀 윗등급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고객님은 BM이 더 좋다고 말씀을 하시네요. 아무튼 다음 영상으로 해서 이제 차량 상세하게 BMW 차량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다음 영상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모쪼록 구매해 주셔서 굉장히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